빠바바 빠 빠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 핵인싸 토마스. 어쩌면 좋아요. 토마스가 병이 났어요. 아저씨들이 고쳐보려고 했지만 소용없었죠. 더글라스가 기관차 병원에 데려다 줄 게다. 덕, 토마스가 돌아올 때까지만 너가 애니와 클라라벨을 끌어볼래? 네, 좋아요. 덕이 말했어요. 애니와 클라라벨이 말했어요. 덕이랑 달리니 좋다. 덕은 정말 마음씨가 좋은 것 같아. 다음날 토마스가 돌아왔어요. 항항! 토마스는 집에 돌아온 게 너무 기뻐서 브레이크를 제대로 해야 하는 것을 까맣게 잊었어요. 그런데 여전히 토마스의 핸드브레이크가 빡빡하지 뭐예요. 그래서 한번 그래서 매일 기관차가 역을 벗어나서 역 정차했어요. 그 후로 토마스의 기관사와 화보는 주의를 줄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토마스의 화보가 아파서 출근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다른 화보가 대신해줬죠. 토마스의 기관사와 화보는 잠깐 토마스에서 내렸어요. 그리고 그 화보는 토마스와 애니의 연결장치를 단단히 묶었지요. 토마스의 브레이크에 대해선 까맣게 잊고요. 토마스는 더글라스를 오길 기다렸죠. 잠시 뒤 더글라스가 저 멀리서 오고 있었어요. 그 순간 토마스의 핸드브레이크가 갑자기 풀리면서 토마스는 움직이게 되었어요.
더글라스가 이미 역에 도착한 상태였지만 토마스는 이미 출발한 상태였어요. 기관사, 차장, 승비원, 승객들까지 전부 다 아무도 태우지 않고 말이에요. 애니와 클라라벨이 멈추라고 했지만 토마스는 멈출 수가 없었어요. 증기가 새어나오는 토마스는 멈출 수가 없었죠. 토마스를 조심하라는 뜻의 선로에 진동 벨이 울리기 시작했어요. 따르르. 그리고 검사원인, 검사원이 토마스를 세우러 가, 가기 시작했죠. 그때 헬리콥터도 출발하기 시작했어요. 헬리콥터는 얼른 토마스를 잡으러 갔어요. 토마스는 이제 곧 너무 힘들어했어요. 아, 이제 제발 멈췄으면. 아, 너무 힘들어. 그때 헬리콥터가 내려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검사원이 내렸죠. 검사원은 역에 있었어요. 마침 토마스가 역에 진입하고 있었어요. 기운이 빠진 토마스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그때 검사원이 토마스에 뛰어들었어요. 그러고 핸드브레이크를 꽉 당겨줘. 토마스는 그제서야 멈췄어요. 휴, 토마스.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으면 좋겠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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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빰빠밤.